히브리서 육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잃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아멘. 어, 우리는 진짜와 가짜를 잘 분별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가 적어도 어, 생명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을 통해서 분별하는 것은 어, 뭐 쉬운 일이에요. 생명이 있으면 자라나지 않습니까? 생명이 없으면 안 자라는 것이죠. 뭐 우리가 요즘 조화를 많이 봅니다만, 조화는 처음에는 좋아 보이지만은 예, 그 생명력이 없기 때문에 예, 뭐 그 상태로 그대로 있는 거지 더 자란다거나 어떤 변화가 일어나지는 않죠. 따라서 우리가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진짜 신앙인가? 내가 믿어 진짜 믿음인가? 아니면 나는 믿는 채 하는 가짜 믿음인가? 내가 스스로 진단할 수 있지 않습니까? 내가 자라고 있는가? 나한테 무슨 변화가 있는가? 나한테 무슨 열매가 있는가? 그걸 스스로 보면 모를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 이 신앙생활하면서 나는 끊임없이 좀, 어, 이 내 안에 있는 생명력으로 인해서, 거듭난 생명으로 인해서 자라가야 되겠다. 자라는 것을 목표로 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오늘 이 육 장 일 절 이 절을 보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자라나가야 할지, 또 왜 자라야 할지 이걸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 이게 뭐 완전하다는 게 퍼펙트하다는 것보다도 우리가 온전함, 이르러야 할 목표 지점까지 우리가 온전히 이르는 것, 그런 걸 말하죠. 뭐 꽃이 이렇게 나무에 꽃이 피는 건 그건 나무로서 완전함이 이른 것이죠. 꽃 피도록 지어진 존재이니까. 예. 우리가 이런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도 완전함에 이른다. 그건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생명, 거듭나게 한 그 생명이 온전히 피어나는 거란 말이에요. 내가 어떤 뭐 흠이 없는 무흠한 무결한 완전이라기보다는 우리 안에 주어진 그 생명이 완전히 발아하고 자라나서 꽃이 피고 열매 맺고 하는 전 과정이 잘 진행되는 것, 그게 완전함이 이루는 것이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라 되어 있습니다. 도의 초보를 버리라. 어린아이와 같은 그 말씀에 대한 이해를 이제는 조금씩 벗어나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예수님께서 우리가 이렇게 산상수훈에서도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뭐 우리는 율법을 지키면 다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유대인들은 율법을 계속 지키는 율법의 도의 초보에 머무르고 초도에 머물렀지만, 그러나 주님께서는 야, 네가 그거 뭐 그 율법 좀 지킨 그거 대단하게 내가 생각을 하는데 거기서 좀 더 나가야 된다. 그러니까 네가 뭐 사람 안 죽였다고 네가 가, 난 살인을 안 저질렀다. 근데 율법에 머물러 있어가지고는 안 되는 일이다. 네가 형제를 비난하고 속으로 형제를 욕했으면 그건 살인하는 거야. 이렇게 우리가 그 어떤 기준점을 훨씬 높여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율법의 도의 초보에 머무르지 않고 훨씬 더 높은 어떤 그런 율법의 본질, 말씀의 핵심에 이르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신단 말이에요. 네가 뭐, 아, 나는, 나는 평생 뭐 이렇게 바람 피운 적 없습니다. 나는 간음한 적이 없습니다. 네가 마음속으로 그렇게 엄난한 생각을 품고 있으면 그건 이미 간음한 거야. 어떻게 빠져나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주어진 초보, 이렇게 뭐 어린아이의 그런 기준에 머물러 있지 말고 더 높은 기준, 어른스러운 기준, 성숙한 기준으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있지만 미숙한 신앙에 머물러 있는 것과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가는 것에 어떤 갈림길에 우리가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는 그런 성숙의 길로 들어서지 않고 미숙한 믿음의 초보를 붙들고 평생 좋은 신앙생활을 한다고 머물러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특별히 유대교 율법적인 어떤 그런 신앙에 대한 표현이에요. 그러다가 배교한다. 그러다가 정작 너는 믿음의 핵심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그 믿음의 가지만 붙들고 있다가 결국은 말라 죽어서 나중에 불에 태워진다. 그런 표현하는 것이죠. 그럼 그 초보가 뭐냐? 예, 죽은 행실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지키고 세례받고 안수받고 부활 심판 이런 거 아는 거 좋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건 교훈의 그러나 이 기초지만은 이 기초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 죽은 행실을 회개하죠. 죽은 행실이라는 게 여러분 이방인들로서는 우상 숭배와 같은 게 죽은 행실이에요. 유대인들에게는 어떤 율법주의에 대한 자부심이나 무슨 그런 대단한 어떤 그런 어, 못된 어떤 버릇 같은 거, 이런 것들은 다 죽은 행실이라는, 그걸 회개해야 물론 하나님에 대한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죠. 그래서 회개와 신앙은 연결되어 있어요. 올바른 신앙 없이 올바른, 올바른 회개 없이 올바른 신앙은 없습니다. 그러나 회개와 신앙이 그렇게 나아가지 못하는 게 그게 전부냐 이 말이에요. 회개한 게 전부냐. 나는 회개했습니다. 회개하고 그 이후에 뭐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세례들과 안수. 이때 그 당시에는 세례받고 나서 올라오면은 안수로 함으로써 세례 절차가 끝났어요. 그래서 세례와 안수도 하나의 패키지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면 신앙이 시작되는 그것도 패키지와 같고, 그 다음에 안, 이렇게 세례하면 안수로서 그 마무리가 되었으니까 세례받는 과정도 일단 그 쌍으로 묶여져 있고, 부활과 그 다음에 심판, 이런 기초적인 교리, 그, 그 틀을 다시 닦는데 그걸 무너뜨렸다가 다시 세웠다가 또 허물었다가 다시 짓고 하는, 그런데 답습하는데 우리 신앙의 일생을 허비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 좀 더 성숙한 신앙, 온전한 신앙, 온전히 꽃 피우는 신앙으로 나아가야 하지 않겠냐는 것이죠. 삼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이런 것들이 여전히 내가 나 자신을 의지하고 있어서는 되는 일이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건 허락하셔야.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점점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신앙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내가 그렇다고 게을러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 열심을 하더라도 그건 하나님을 의지하는 열심이고 하나님을 대면하는 열심이지 혼자 가는 열심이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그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우리도 신앙이 점점점 더 성숙해지는 신앙으로 가는 것 아니냐. 그걸 잘 설명한 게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잘 설명을 주셨죠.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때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점점 더 의지해야 된단 말이에요. 예, 바울 같은 사도가 얼마나 훌륭합니까? 그러나 바울로는 심었을 뿐이고, 아볼로 같은 사람도 가르치는데 탁월한 은사가 있는 사람이었지만 아볼로는 물을 주는데 불과했지만, 예, 자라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점점 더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우리가 깊은 시간을 보내는 것. 보통 뭐 어제 아까 어디 자료를 보니까 우리 하, 어, 한국 그리스도인들이 조금 신앙생활 제대로 하는 사람이 말씀 묵상 시간이 이십 분이래요. 평균. 하루가 천사백사십 분인데 이십 분 그것도 뭐 안 하는 사람보다는 대단한 <laughs> 시간이지만은 그거 가지고 신앙이 이렇게 자라겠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이건 진짜 더 메시지인데 이 더 메시지를 우리 안에 담는 시간이 세상에도 쏟아져 오는 메시지와 이, 이, 이게 너무 불균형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니, 천사백사십 분 중에 이십 분은 내가 이 더 메시지로 채우고 나머지 천사백이십 분은 세상의 메시지로 채우면 그리스도인 되겠습니까? 안 돼, 될 리가 없죠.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묵상의 시간이 더 늘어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간, 예, 그리스도를 사랑으로 고백하는 시간이 더 늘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아침 저녁으로 기도를 한 시간 하는 사람, 그런 사람 목사도 힘듭니다. 예? 그 백이십 분이라면 그것도 해도 고작. 그리고는 유튜브 오십 분, 카톡 삼십 분, 이메일 삼십 분, 하면 꽝이지 뭐. 그 메시지의 역전 현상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이걸 보긴 보는데 하루 종일 우리가 그 메시지에 그냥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또 홈쇼핑 또 두 시간 <laughs> 이 보면 다, 다 꽝이라 꽝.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 머리를 한쪽은 뇌를 반쪽 잘라가지고 한쪽은 하나님한테 걸어놔야 돼. 한쪽 걸어놓고 한쪽만 가지고 이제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도 하나님께 우리가 걸려 있으면, 예, 절대로 모자라지 않을 줄 믿으세요. 예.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은 세상 일을 게을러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사고가 헛, 뭐랄까 이게 쓸데없는 데 생각을 많이 안 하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게 삶이 점점 단순해져서 복잡한 가지치기가 일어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핵심적으로 삶에 우리가 뭐 그렇게 많은 일 하고 살지 않았잖아요. 많은 일 할 것도 없고 또 많은 생각할 것도 없고 깊이 생각해야 될 거를 갖다가 안 하고 이거 뭐 이것저것 많이 생각해봐야 아무 소용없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은 점점 더 깊은 신앙으로 나아갈 줄로 믿고 성숙한 신앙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 절, 오 절, 육 절인데 이거 굉장히 어려운 본문이에요. 이게, 이게 신학적으로 엄청 논쟁이 많은 본문인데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자, 그러면 한번 빛을 받고, 예, 우리가 주님 잘 믿게 되고 은사도 맛보고 성령 충만한 경험도 있는데 그러고 나서도, 예, 타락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 이게 소위 말하는 한번 구원받으면 영원한 구원입니까? 아니면 그 구원 빼앗길 수 있습니까? 하는 그 논쟁이란 말이에요. 예. 근데 여기 지금 이 내용은 뭐예요? 히브리서 내용은 그렇게 타락한 자들은 다시 이게 하나님을 십자가 예수님의 아들을, 하나님의 아들을 못 박은 거나 마찬가지여서 길이 없다고 돼 있단 말이에요. 길이 없다고. 이 표현을 가지고 문자적으로만 해석하면 이제 한번 당신이 길 놓치면 다시는 길이 없다. 그런데 두 가지 큰 고려를 해야 돼요. 이게 첫째적으로 유대인들에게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일 세대가 하나님의 그 많은 은혜와 기적을 맛보고도 하나님을 떠나버렸기 때문에, 믿음을 저버렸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두 번째 기회를 얻지 못했죠. 그래서 다 죽어버렸어요. 그죠? 그걸 배경으로 두고 있는 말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우리가 신약 시대에서 우리가 이걸 해석할 때 주의해야 될 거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잘못을 몇 번 용서해야 됩니까? 라고 베드로가 물었을 때, 예, 일곱 번 하면 됩니까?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이게 용서를 해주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진정한 회개라면은 받아줄 수 있다는 얘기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예. 그래서 이 표현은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니까, 그런 신령한 은사도 맛보고 정말 성령 충만한 신앙적인 경험을 가지고도 또다시 하나님을 떠난다면 다시 신앙을 회복할 길은 거의 불가능하다는 뜻이에요. 좋은 신앙을 가졌다가 그걸 몽땅 다 까먹어버리고 나면 다시 돌이키기가 어렵다는 얘기예요. 그건 하나님이 불가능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아, 하나님도 그 사람은 어쩔 수 없어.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는 얘기도 아니고, 하나님도 한번 삐지면 돌아서지 않아. 그런 하나님의 완고함에 관한 얘기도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만약 그런 성령 충만한 신앙생활을 하다가 한번 본인이 등을 돌리고 믿음을 떠나고 나면 다시 예전 같은 믿음으로 돌이키는 게 쉽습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그게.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가는 길은 계속해서 가야지 뒤를 돌아보고 뒤로 돌이켰다가는 재차 앞으로 나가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것도 웬만한 실수면 돌이킬 수가 있겠지만은 뭐 지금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고 나면 다시 신앙을 돌이키기가 어렵습니다. 거의 불가능한 일이 사실이란 말이에요.
알코올 중독자가 알코올 되면 또 술 끊겠다고 결심하고 또 술집에 가죠. 도박 중독된 사람이 뭐 손가락을 자르고도 또, 또 도박 한단 말이에요. 그럼 그 사람 구원의 길이 없냐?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진정한 회개가 있었다면. 그래서 이 문제를 놓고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 해서, 아, 이거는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 하는 해석. 두 번째는 이게 가정이다. 가정, 가정. 이런 일이 뭐 철저히 믿었는데 어떻게 또 돌아가겠냐. 가정이다. 또 세 번째는 이게 진정으로 제자, 제자된 적이 없는 사람 얘기다. 겉으로는 제자된 것처럼 살았지만 진짜 제자, 제자되지 않았던 사람 얘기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 네 번째 해석은 뭐냐면은 이게 특정한 어떤 그런 배신을 경고하는 거다. 그래서 그 앞으로 우리가 십 장에 보면은 말이죠. 한 번 더 나와요. 십 장. 십 장 이십육 절 이십구 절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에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같은 맥락의 얘기죠. 한번 그렇게 삐끗하면 다시 돌이키기 어렵다. 예, 불가능하다 사실은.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서 궁극적으로 이 뜻은 배교에 대한 경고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그 해야 될 건, 아, 내가 용서받았을까? 이제 실수를 또 했어요. 내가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았나? 라고 내 양심이 가책을 받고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성령을 근심케 하지나 않았나 하고 내가 근심하고 있으면 그는 구원을 떠나지 않았다는 반증이란 말이에요. 완전히 또 떠난 사람은 양심의 가책이 없어요. 하나님과 인간을, 연을 끊어버린 사람은 더 이상 양심의 가책이 없어요. 근데 아, 내가 이렇게 살아서 될까? 내가 이래서는 안 되는데, 내가 이렇게 예배를 빠지고 이렇게 내가 하나님하고 멀리 멀리 갔다가 내가 큰일 나지. 이런 사람은 아직 완전히 배교 안 한 거란 말이에요. 그 사람은 돌이킬 가능성이 얼마인지 있는 사람이다. 이런 거죠. 그 자기 점검이에요. 자기 점검, 셀프 테스트에 진단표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뭐 멀리 멀리 떠났다가 아유 뭐 내가 원래 돌탕 계열이니까 나는 또 좀 또 갔다 오지 뭐 쉬다가 오지 뭐. 근데 쉬면 마음이 편해요? 안 편하고 계속 찔린단 말이에요. 그건 아직까지 성령이 내 안에 계셔서 그분이 염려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돌이킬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없어요? 있는 거죠. 근데 완전히 뭐 이제 하나님은 없어.
어? 하나님이 어디 있어 도대체? 이렇게 멀리 멀리 아예 떠나버린 사람은 다시 돌이킬 길이 없단 말이에요. 그거는 십자가의 예수님을 자기가 두 번째 못 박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강하게 배교를 경고하는 그런 뜻이다 이 말이죠. 이해가 되셨어요? 뭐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 분도 있고 뭔 소리야 하는 분도 있고 이런데 조금 집중해서 들으시면 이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칠 절 팔 절이에요. 시작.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야, 이게 땅도 말이죠. 예. 비를 자꾸 이렇게 빨아들여서 밭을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해서 이렇게, 예, 산물을, 작물을 내는데 어떻게 우리가 인간이 그럴 수가 없겠냐. 말씀을 계속 들으면 우리도 이렇게 열매 맺는 삶이 될 거래요. 근데 끝내 땅이 강팍해가지고 물기를 흡수하지도 않고 결국은 작물을 내지 않고 가시나 엉겅퀴나 내고 있으면 그러면 그 땅 버림받지 않겠냐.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끝내 이걸 그 말씀을 그렇게 들어도 변화를 안 일으키고 끝내 그 메마르고 강팍한 심령이 되어서, 예, 하나님을 저버리듯 살아가면 그런 버림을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삼 장 십 절을 보면은, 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삼 장 십 절 한번 볼까요? 시작. 예. 예, 불에 던져지라. 이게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는데도 좋은 열매를 맺지 않으면 끝내 찍혀서 불에 던져지리라. 예. 그러니까 끝에까지 본인이 결국은 그 모든 구원의 섭리를 저버리면 그 지가 뭐 돌에 아예 그냥 찍혀 죽기로 결심한 거죠. 예. 그렇잖아요. 한 번 더 이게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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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우리가 요새 보고 있잖아요. 십오 절 육 장 한번 볼까요? 십오 절. 요한복음 십오 장 육 절 시작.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물에 던져 사르느니라. 돌아오면 되는데 안 돌아오고 끝내 가지가 이게 나무에 떨어져 있기를 결단하면 말라서 죽게 되고, 그러면 불에 던져져서 사르는 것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침마다 붙어 있기를 결단하는 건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이거. 예. 꼭 붙어 있겠다고 지금 있는 거 아니에요. 꼭 붙어 있기만 하면, 아, 그러면 수액이 흘러들듯 은혜가 흘러 여러분들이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이렇게 나무가 바뀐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분을 택한 게 아니라 그분이 우리를 택하여 세웠나니 우리로 하여금 열매를 많이 맺게 하려 하심이라. 그분의 목적은 우리가 열매 맺는 건데 그분께서 우리가 붙어 있기만 하면 그런 약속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안 그러면 말라서 불살라지고 마는 존재가 된다. 구 절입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사랑하는 자들하고 살짝 부르면서 분위기를 확 바꿔놓죠. 겁을 왕창 주다가 근데 너희들은 그렇게 되지 않을 거야. 이런 얘기라. 투가 지금 예, 사랑하는 자들아, 야, 이 저기 정신 나간 자들아가 아니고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부르는 건 굉장히 격려하고자 하는 이게 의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보다 더 좋은 것, 이렇게 새 언약을 받지 않았냐? 새로운 예, 예수님의 언약을 받지 않았냐? 예. 그러니 너희들에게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너희 안에 있는 걸 내가 안다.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히브리서는 배교하는 그런 어떤 큰 흐름이 자꾸 생겨가지고 교회를 떠나는 사람이 자꾸 생기고 정말 예수님을 거부하고 유대교로 돌아가고자 하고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쓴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점점 자라가면 그런 일은 없다. 너희들이 정말 서로 사랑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면 그런 일은 없다. 이런 뉘앙스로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십 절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시작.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잃어버리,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너희들 사랑하는 걸 안다. 너희들 서로 형제 사랑하고 너희들 서로 섬긴 것 하나님이 잊어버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너희들 떠나지 않을 거야. 너희들 여러 사람이 떠난다는 얘기를 듣지만 흔들리지 마. 배교하지 마. 끝에 붙어 있기만 하면 너희들은 구원에 이른다고. 그리고 점점점 더 자라갈 거야. 점점 더 성숙할 수 있다고. 이런 격려의 말이죠. 그래서 요한 일서 우리가 사 장 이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 말하고 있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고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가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초대교회가 서로 사랑을 나누고 어려운 형제들을 품고 내 것을 내 것이라 하지 않고 그런 교회 공동체를 이루는 구체적인 사랑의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 하나님의 믿음을 다 표현하고 살았단 말이에요. 그거는 구원에서 떨어질 리가 없죠. 그래서 그건 너희들은 응당 하나님께서 그 행위를 다 알고 계신다. 그러니 불안해하지 말아라. 밖으로부터 압력이 오고 박해가 오고 그런 여러 가지 시험거리가 닥친다고 하더라도 너희들이 그렇게 믿음에 점점 자라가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굳건히 붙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죠. 자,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을 나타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라. 그래서 너희들 신앙이 어떻게 해야 그러면은, 예, 점점 더 자라나는 신앙이 되는가? 끝까지 우리가 이렇게 성장하고 성숙하는 신앙이란 어떤 건가? 게으르지 않고, 예, 믿음을 끝까지 붙들고 오래 견디는 것으로 말미암아서 그 약속들을 기업으로 유산으로 받게 된다. 우리 신앙은 보십시오. 부지런한 것, 그 다음에 정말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 그리고 또한 오래 참는 것. 여러분, 믿음이란 인내와 불가분이에요. 믿기 때문에 견디는 거 아닙니까? 믿기 때문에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믿음이 없어서 못 기다리는 것이죠. 믿으면 기다립니다. 예. 그래서 그런 걸 우리가 동일하게 부지런함을 나타내서 끝까지 풍성한 소망을 붙드는 신앙이 되기를 바란다. 그러면 너희들 배교에 이르지 않을 거야. 이게 지금 히브리서 기자에게 기술하는 의도란 말이죠. 그래서 너희들의 보상이 이 땅에서의 보상뿐만 아니라 영적인 보상, 영원한 하나님의 상급, 그게 있다고, 예? 그런 안심을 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보상에 관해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한번 읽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이에요. 십육 장 이십칠 절. 예, 시작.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예. 우리 땅의 상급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예. 여기서 사람들에게 아무 보상이나 인정을 못 받았을지라도, 예, 주님께서 오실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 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 바울은 뭐라 그럴까요? 아, 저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한번 찾아서 읽어봅시다. 자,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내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이 땅에서 우리가 몸으로 수고하고 애쓰겠지만, 예? 그러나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죽는 것은 정한 이치요 반드시 심판이 있으리라. 심판대 서게 되면 그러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에 대한, 예, 결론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좀 힘들고 어렵더라도, 예, 이 땅에 손해보면 아, 저 땅에서 우리가 더 큰, 예, 보상이 있을 것이다. 이걸 믿고 안심하고 손해보는 삶을 택하십시오. 안심하고 좁은 길을 가십시오. 안심하고 어려운 길을 가십시오. 여러분, 쉬운 길 가지 마십시오. 특별히 젊은이들 정말 쉬운 길 가지 마세요. 다 이 세상에 쉬운 길만 가는데 그거 좋은 길 아닙니다. 여러분, 쉽고 편한 길, 대박나는 길, 한탕하는 길, 그게 아니라 땀 흘리고 수고하고 애쓰면 여러분 영원한 상급이 있다는 걸 믿는 게 우리 신앙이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줄 줄로 믿으시고 오늘도 땀 흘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마 더워서 그냥 걸어도 땀이 나겠지만 그러나 땀을 <laughs> 애써서 흘리고 여러분들이, 예, 거기에 걸맞는 걸 하게 됩니다. 고생하는 것 여러분 기쁨으로 여기십시오. 그만큼 반드시, 예, 수고한 보상이 따를 것입니다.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좁은 길 가지 않고, 아, 좁은 길로 가겠습니다. <laughs> 넓은 길 가지 않고 신장대로라고 뭐 달려가지 않고 힘들더라도 주님, 주님과 함께 손잡고 가는 길이면 어디가 어렵겠습니까? 여러분, 길 쉬운 길, 이렇게 어려운 길 없습니다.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쉬운 길, 어려운 길을 결정하는 거예요. 오늘도 주님과 손잡고, 손잡고 걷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세상 사람들이 다 제 손을 놓쳤을지라도, 우리를 외면할지라도 주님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사람들은 무시할지라도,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을지라도 주님 인정하시는 것으로 족합니다. 주님 손잡고 가는 것으로 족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면 충분합니다. 아무리 힘든 길이라도 주님 손 놓치면 어려운 길이 될 것이고, 아무리 어려운 길이라도 주님 손 붙들면 쉬운 걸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아름다운 동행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우리와 영원한 동행을 하기 위하여 피와 물을 다 쏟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정말 헤아릴 수 없는 사랑과 날마다 그 사랑에 매인 바 되어 주님과 동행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오늘도 주와 함께 동행하는 것을 가장 큰 인생의 기쁨으로 알고 살아가는 이전에 고개 숙인 참된 믿음의 형제 자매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